안녕하세요. 인생스포츠입니다. 어느 날 제가 갑자기 떠오른 생각이 있습니다. 과연 한화가 FA로 박병호 1루수를 영입하고 외야의 노수광 외국인 임종찬으로 구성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생겼습니다. 정말로 저희 개인적인 의견이고 가능성은 아주 적다는 부분 이해 부탁드립니다. 박병호 선수는 2012 시즌부터 지금까지 매년 20홈런 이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올해 에이징커브 때문인지 타율도 많이 준 것도 사실이지만 20홈런 이상을 친 것으로 봐서는 장타력은 보장된 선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수비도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성곤과 1루수 치명타자를 오가며 출전해도 괜찮을 것으로 보입니다. 장타율이 높다는 만큼 삼진이 많다는 단점이 있지만 현재 한화의 상황에서는 영입도 괜찮다고 봅니다. FA 금액을 예측해 보겠습니다. 박병호 선수는 FA로 뛰기 시작한 2012년부터 지금까지 WAR을 총 42.91을 기록하였습니다. 연 평균 약 4.8을 기록하였습니다. WAR 1당 5억으로 계산을 해본다면 약 4년에 96억 원이 나옵니다. 하지만 3년 전까지만 해도 WAR을 7까지 찍었던 박병호 선수고 작년부터 에이징 커브가 심해졌기에 많아도 50억은 넘기기 힘들 것 같습니다. 거기다 보상금 20억을 추가하여 최대 4년에 70억까지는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영상을 짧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